안녕하십니까? 사랑과 축복의 통로가 되는 유나의 감동 주파수입니다. 어떤 유언장을 쓰고 싶으십니까? 내 삶의 찬란하고 아름답고 싱그러운 날들의 나를 회상하며 웃음의 시간을 보내는 자녀들의 웃음소리는 가장 멋진 유언장을 쓴 것이겠지요. 어느 프로그램에 참여하면 유언장을 써보는 기회가 있습니다. 나이와 관계없이 써보는 유언장은 지금의 삶을 사랑으로 아름답게 살아내기 위해 쓰는 자기 사랑입니다. 유언의 의미는 죽음이 주는 가장 큰 사랑의 손길이라고 생각됩니다. 김점선은 아들에게 유언장을 씁니다. 그러나 아들을 대할 때 엄정하게 대했기 때문에 특별한 유언장은 없다고 합니다. 그 유언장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나의 유언장. 나는 너무나 엄정하게 아들을 대했기 때문에 특별한 유언장이 없다. 줄기차게 칭찬, 숭배, 예찬 일변도로 대했기 때문이다. 가까이서 생활하는 관찰자로서 그를 칭찬했다. 나로부터 개선된, 진화된 생물체로 태어난 미래의 인간으로서 숭배했다. 인류의 훌륭한 유전자를 그대로 보유한 미래 세대의 구성원으로서 예찬했다. 나는 인류 문명의 발달을 전폭적으로 받아들이고 좋아하는 사람이다. 인류의 미래를 가슴 벅차게 기대하는 사람이다. 아들이 기억하는 나의 모든 순간이 유언장이 될 것이다. 그의 장점을 혹시 그가 잊을까봐 늘 깨우쳐 주려고 노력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항상 그를 칭찬할 거리를 만들고 찾았다. 나는 아이를 낳고 나서는 이 세상에서 내가 낳은 아이를 제일 무서워하면서 살았다. 혹시 그에게 내가 나쁜 영향을 줄까봐 평생을 긴장하며 살았다. 아들을 비웃거나 빈정거린 말을 한 기억이 없다. 그런 정신 상태에 잠긴 기억도 없다. 나의 아들은 기억 속에 나를 종종 추억하면서 웃기만 하면 된다.
김점선의 유언장을 보면서 제가 썼던 마음의 유언장을 수정하고 제가 써야 할 마음의 유언장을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나의 아이들도 손자, 손녀도 나를 종종 추억하면서 종종 웃기만 하면 됩니다. 우리들의 자리에서 삶의 노래로, 그림으로, 글로, 운동으로, 작품으로, 춤으로, 삶의 예술로 승화되어 나타낼 그 모습이 바로 유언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마음이 그대로 소중하게 연결되는 웃음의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의 주파수는 삶의 아름다운 모습의 감동과 사랑, 기쁨, 풍요, 행복, 자유, 감사, 평화입니다. 유나의 감동 주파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